어? 성유물 배낭 다 찼으면은 성유, 성유물을 파밍하러 가서
가끔 여유를 부리는 것도 괜찮지.
저거를 합시다. 업그레이드를 시킵시다. 성유물 좋은 거를. 이상한 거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 하자, 우리. 제발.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 제가 이렇게 부탁할게요. 제발. 제발 좋은 거 업그레이드 좀 합시다. 이상한 거 말고. 제발요. 사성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오성짜리 좋은 거 제발. 카즈하 오성짜리 공격력 키우는 거 말고 제발. 카즈하는 청록 세트 차, 착용해야 돼. 카즈하는.
비바람 속에서 고양이 갈망하네.
아니 깃털 청록이 아니잖아.
이 검은 나와 다른 사이의 유일한 연결고리야.
청록이 아니잖아요. 제발 말 좀 들어. <laughs> 제발. 제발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제가 약한 레진 써가지고 축 만들고. 아 제발 제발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제발
마침 옆에 나뭇잎이 있네. 한 곡 연주해줄게.
제발 한번 가자. 농축 많잖아요. 어차피 레진 사십 개 있다며. 제발 갑시다. 제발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제발. 약한 레진 사십 개 있다면서요. 제발 한번 충전해서 갑시다. 농축 만들어서 가자. 우리. 이거 농축 레진 이거 많다면서요. 약한 레진. 제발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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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좀 들어요. 제발 제발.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멋진 경치를 봤으니 당연히 자유롭게 여행하고 싶지.
어? 내가 잘못했어 진짜로. 내가 잘못했어. 아 지금 미션보다 더 필요한 게 이거라니까. 지금 사십오 레벨 만들려고 미션을 해왔던 건데 농축 만들어 왔어요. 농축 다섯 개 만들어 와. 빨리 라-, 약한 레진 써가지고 농축 다섯 개 만들어 오삼.
아니 이거 약한 레진으로 충전되잖아요. 이거 이거 여기 플러스 누르면은 약한 레진이 없다고?
가끔 여유를 부리는 것도 괜찮지.
아, 농축 만들 재료가 없다고?
마침 옆에 나뭇잎이 있네.
아, 그 수정,
한 곡 연주해줄게.
수정코? 아, 수정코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일고, 일로 와봐요. 신상, 일곱 신상, 일곱 신상 가면은 수정나비 여기 막 날아다녀. 이건, 이런 거 먹으면. 여기 날아다니잖아. 펄럭펄럭 하면서 날아다녀. 수정나비. 저거 잽싸게 달려가서 캐치하면 돼. 잽싸게 달려가서 캐치해가지고 먹으면. 그렇지. 아, 못 먹었다. 왼쪽에. 여기도 왼쪽에. <laughs> 아이쿠, 이런. 왼쪽에 달려가가지고 잽싸게 달려가서 일단 달려가서 손가락을 여기 있거든요, 앞에. 손가락을 먹는 대로. 아이고, 또 놓쳤네. 아이고, 또 놓쳤네. 여기 앞에 또 있다. 수정코를 많이 잡수셔야겠다. 안 그러면 이제 두 번씩 해, 해야 되거든. 한 번에 끝내고 두 번 끝내고 두 번에. 가능, 가능, 빨리. 가능. 가능했잖아요, 저번에. 우리 구십 했잖아요. 그때 중훈이랑 치치 들고 가서 이 분 이십 초로 끝냈잖아요. 그치? 아, 고? 그냥 고? 오케이. 그냥 고.
그냥 한 번 할 거 또 시간 단축해가지고 좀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시간을, 아- 시간이 금이니까. 늦게 깨면 그 사이에 레진 차지 않음? 레진 얼마나 채운다고? 어? 일 분 차인데 그 사이에 얼마나 채운다고? <laughs> 깃털? 깃털은 에이치피?
법은 제약이자 도구야.
아, 오케이.
기억해?
어, 깃털?
기억 못하겠으면 내가 옆에서 계속 알려줄게.
깃털 부옵션이 뭐예요? 치명타, 비해, 에이치피, 치명타. 어! 그거! 그거 업그레이드해. 그거! 그거다. 그거 마녀 맞아요?
자, 어,
그거 해야 돼.
음, 응?
그거 좋은 거야. 치명타 피해, 치명타 확률 두 개 붙어 있으면 좋은 거예요. 아, 그거 풀업.
자,
이십까지 되거든.
음, 음,
풀업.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돼.
음. <laughs>
합시다. 합시다. 그게 최선이죠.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공격력까지 붙은 건 없죠. 그게 최선이죠.